자, 어느 거를 몇 쪽을 해야 되나? 17페이지에 지금 90번이야. 자, 그러면은 먼저 조립제법만 얘기하면 되는 거야? 나누기는 상관없고.
네.
네. 자, 우선 계수를 다 쓰면 돼. 마이너스 2, 3, 마이너스 1. 혹시 여기에 계수가 없다면 그 자리는 0이라고 써야 된다 그랬어. 꼭 자리는 있어야 돼. 알겠지? 자, 여기까지는 괜찮아?
네.
자, 이제 나누는 숫자를 생각할 거야. 나누는 숫자를 생각할 건데 이 뒤에 얘로 나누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얘가 0이 되는 걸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x가 뭐야?
마이너스 1.
자, 그래서 마이너스 1로 나누기를 시작하는 거야. 자, 마이너스 1로 나누기를 시작하면, 자, 그러면은 처음에는 그대로 내려오고 곱한 걸 가운데다 쓰고
어,
위아래를 더해서 밑에다 쓰고 다시 얘랑 곱한 걸 가운데다 쓰고 위아래를 더해서 밑에다 쓰고 다시 마이너스 1이랑 6이랑 곱한 걸 가운데다 쓰고 위아래를 더해서 밑에다 쓰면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고 얘가 몫이 되는 건데 몫은 여기가 상수항이고 여기가 1차식이고 여기가 2차식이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이라고 몫을 써야 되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7이라고 써야 되겠지.
네, 이해됐어요.
괜찮아요?
네. 근데
자, 근데 분수로 <laughs> 왜 또 얘기?
그 B가 만약에 1차식이 아니라 2차식이면 어떻게?
2차식은 조립제법 못해요.
아, 못해요.
네. <laughs> 2차식은 인수분해돼서 1차식으로 두 개 만들어주면 조립제법을 두 번 그렇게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2차식은 조립제법 안 하는 거고 1차식을 조립제법 하는 거야.
아, 2차식은 나누기요.
2차식은 그냥 나누기 하셔야 돼요. 아, 2차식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면?
어, 아니요.
아니야, 이것도 모르고 2차식 그것도 2차식 안 돼요.
아,
<laughs> 네. 그래서 그거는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지금 얘기한 것 중에 좀 더 추가해서 얘기하면, 조립제법이 지금 여기서 보면 이제 분수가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여기 요거 중에서 예를 들어 35번을 할게요. 자, 문제가 몫과 나머지 구하는 거예요, 얘도.
네.
자, 방금 전에 했던 걸로 조립제법을 할 건데, 그러면은 2, 5, 마이너스 3, 2 이렇게 됐겠죠. 뭐로 나눠야 돼요?
어, 2분의 1?
2분의 1로 나눠야 되는 것도 보이시죠?
네.
자, 그래서 2가 내려오면 곱하면 1이죠?
네.
더하면 6이고, 곱하면 3이고,
더하면 0.
더하면 0이고, 곱하면 0이고, 더하면 2고.
아, 그럼 여기 끝이에요?
아, 이제 아니죠. 나머지 구하는 거를 검산식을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되게 중요해.
아,
다시 얘기할게. 검산식을 써야 되는데 검산식을 쓰는 방식은 지금 얘가 원래는 x는 뭐였냐면 2분의 1이어서 이렇게 쓴 거예요.
네.
이거를 정리하니까. 근데 얘를 이렇게 쓰면 나누는 애가 x-2분의 1이 되는 거야 지금. 그리고 몫이 얘죠.
네.
그러면 2x제곱 플러스 6x가 되는 거고 나머지가 2가 돼야지 이게 검산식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2x-1로 나눴다 그랬는데 지금 검산식을 써보니까 얘로 나눴죠. 다르죠?
네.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라 그랬어. 그러니까 물어본 거의 몫은 얘로 나눴을 때의 몫이니까 이 모양을 2x-1로 바꿔야 돼요.
네.
근데 바꿀 건데 바꾸는 걸 그냥 바꿀 수는 없으니까 이 뒤에 있는 몫에서 2를 묶어서 얘한테 곱하는 거야. 그럼 얘를 2를 묶으면 2에다가 x제곱 플러스 3x가 될 거야. 그걸 얘한테 곱한 거야. 그래서 검산식을 새로 쓰는 거야.
아,
그래서 2x-1에 x제곱 플러스 3x에 플러스 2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몫이 지금 x제곱 플러스 3x가 되고 나머지는 똑같이 2가 되고. 요게 좀 중요해요.
아,
물어본 거에 맞는 걸로 검산식을 썼냐 이걸 확인할 수 있어야 돼. 근데 조립제법을 사용하면 이게 나누는 게 분수면 무조건 얘로 바뀌잖아. 요 모양으로 나올 거란 말이야.
네.
그러면 몫에서 필요한 만큼 묶어서 곱해라. 앞에다가. 그래서 똑같이 만들어줘라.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네.
이해는 되셨어요?
네.